국방부 위원실 질의에 답변, 규정상 문제없어 입소하는 지드래곤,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이정현 기자는 군 병원 특혜 입원 논란이 인 지드래곤, 본명 권지용 32 발목 치료를 위해 병가 21일에 개인 연가 2일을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다. 25일 국방부가 20대 국회 상반기 국방위 위원실 질의에 한 답변에 따르면 지드래곤은 5월 16에서 25일, 1차, 10일, 5월 2. 6에서 6월 1일, 병가 연장, 7일, 6월 13에서 16일, 2차, 4일에 병가를 썼으며 6월 17에서 18일 개인 연가를 사용했다. 국방부는 지드래곤 특혜 의혹 관련 질의에 권지용 일병 발목 부상은 입대 전에 발생한 것으로 권 일병의 발목 치료를 위해 육군은 개인 희망에 따라 병가 조치를 해줬다. 고 답변했다. 또 병가는 육군 규정에 따라 조치했으며 규정상 연 30일 이내, 1회 10일 이내에서 실시할 수 있다. 며 5월 2. 6일부터 7일간 병가를 연장한 것은 군 병원에서 연장 심의를 통해 조치한 것으로 규정상 문제가 없다. 고 설명했다. 앞서 이날 한 인터넷 매체는 육군 3사단 백골부대에서 복무하는 지드래곤이 발목 통증으로 국군양주병원의 일명 대령실로 불리는 특실에 입원했다고 특혜 의혹을 제기하면서 지드래곤이 발목 수술 등으로 9박 10일간의 병가를 두 차례 썼다고 보도했다. YG는 지드래곤의 병가 기간과 관련해 군에서 정한 병가 기간을 엄수하고 개인 휴가까지 모두 반납해 재활치료 중인 것을 확인했다. 고 밝혔다. mimi@yna.co.kr, lisa@yna.co.kr 2018년 6월 25일 16시 48분 송고.